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여기 수도꼭지 아직 물 나오려나? 목말라 죽을 것 같아서 말이야.
아아. 겐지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길래 이 계정은 제가 심심할 때마다 하는 계정이에요. 마데나 랭 그냥 진짜 심심할 때 빡겜 말고 약간 좀 즐기면서 소통하면서 사람들이랑 마이크 쓰면서 가끔씩. 그래서 점수가 낮아요.
死の匂いか。
제가 곁에 있어요.
いつでも来い。
<laughs>
4, 3, 2, 1.
찍어볼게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조화 걸렸으면 가지 말고
한조 있다. 한조 반피.
포커싱 맞히라고 했는데 누구 죽었네.
어? 대가리 날라감. 그냥 레킹볼 따라서 쭉 들어가서 야타 물래? 일단
그거 혼자 들어가시면 아무것도 못함.
그냥 들어가지 말지, 이거. 레킹볼.
레킹볼 성님.
조화 빼고 또 조화네.
야타 보여 친구야? 그대로 야타 보여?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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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임. 아나 보임.
야타 컷.
아나
아나 안 보이고 저 가까워. 아나 보여.
가자, 가자, 가자.
아나 피.
아나 아나 보임. 아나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파피.
아나 개 아나 반피.
아, 레킹볼 케어 못해.
아나 컷.
멜시니 저
겐지 반피. 아 한조
아, 케어가 안 돼.
겐지 말고 한 칸 먹었어요. 한 칸 먹었다. 그래도
메르시님 바로 앞에 한조 있어.
빼요. 멜시님 죽어요. 빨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저 궁극기 차니까.
자리야 공 왔어 이거 아마.
저도 발길이 70?
오우야.
오야 좋아 빼고.
오우야.
오야 누구 수면.
오우야. 야, 뚝배기 날아가냐?
오우야, 오우야.
어 고마워 레킹볼.
간다, 간다. 와, 대신 맞아주는 거 봐.
애기 없네. 이거
오야. 궁극기.
호그 나왔어. 그래 빠지고.
갑니다. 메시님. Go go.
일단.
아시죠? 우리 궁 너무 많이 썼다.
거점 막자.
아나컷. 근데 겐지 궁 있거든?
겐지 나 빨궁 쐈다.
겐지 컷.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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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이거 포커싱 하자, 포커싱.
호그
호그 바퀴.
아, 미안해.
호그. 됐어.
살아있는 거 누구야? 한조?
한조 한조 한조. 내 쪽 한조 있음.
아타 들어왔다. 왼쪽 방에 아타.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이기고
나이스 겐지야.
나 살려줘.
싶어, 진짜. 이기자.
Oh yeah, 감사합니다. 자꾸 도네.
배치 끝나고 지금 2연패째거든요? 2연패인가? 이깁시다.
다연패 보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멘탈
우리 화이팅. 안 돼, 죽지 마.
컷 컷.
나이스.
전면에 아타랑 자리야 혼자 했거든? 아나도 왔네 이제.
아, 나 이 빠졌어.
야, 아나 따필! 겐지야! 나이스. 와, thank you.
나 미안해. 나 할 거 없어.
사랑해. 안 살려도 되는데, 감사. 바로 아타 물게.
화물 3명, 2명에서 밀자.
다 우물겠네.
올라와.
화우미로 갈게, 레킹볼.
나이스.
어이. 킹킹볼. 이게 레킹볼이지.
좋다, 좋아.
멜시 케어 좀.
아, 잠깐만. 네. 나 받고 있어.
기다려봐.
갈고리 빠졌어.
한조 오른쪽, 트레 인사하는 거.
호그 호그. 초월 초월 없어요.
아, 에바야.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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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한조 컷.
아, 나 죽는다.
겐지 개피가 아니고.
아, 겐지 따라왔다, 미안.
아, 얘 따라와 미쳤나봐.
자,
아, 손이 땀나.
적팀 초월 있을 거임. 초월 빼고 들어가는.
바이.
빨리 죽어야 돼.
야타님, 조심해.
다음턴 다음턴.
응, 그냥 빨리 죽고 다시 가야 돼.
모여서 모여서 야타 살아나면.
우리 레킹볼로 야타 초월태워요.
아,
아, 미안.
자랴 자랴.
야타 없는데.
나이스.
쟤 트레 나왔어.
아, 야타 없는데, 이거.
나 힐 좀 가능?
얘네 불기 나왔다. 나 트레 뺄게, 이거. 아, 케어 받는 거 봐. 개 싫어. 야, 트레 겐지랑 트레랑.
이거 그냥 딴 거 하죠?
젠야타 젠야타 쪽 트레 젠야타 쪽 트레.
응, 케어.
이게 안 그러냐고?
안 끌림. 아, 초월 빼고 들어가고 싶은데.
아, 파라님 케어 못해줘, 지금. 지금 파라 내가 케어가 안 되는데, 지금.
일단 해봐. 일단 모르겠어.
오, 안 걸렸다. 아니, 우리 야타이 너무 물려.
아, 나 죽는. 아니, 이거 야타님이 너무 밀리고
야타 잘랐는데.
왜 자꾸 틀에 터지는 거야, 얘들아.
내가 봐주기 힘들어.
야타 잡음.
야, 야타님 케어하려면 파라를 봐줄 수가 없어. 차라리 딴 거 할까? 딴 거 하는 게 어때?
파라님 프리 딜이 나와야지. 저기 틀에 잘리지 말고.
저기
파라님 좀만 높게 떠봐, 높게. 높게 뜨면 잡을 거 아무도 없어.
아, 나 죽는다. 나 물린다. 아, 케어, 와, 방벽 죽는 거 봐.
아, 미쳤다, 진짜로. 아니, 이거.
언제 들어가실?
아, 케어 차이 너무 떤다. 상대 딜러도 케어하기 너무 좋아. 미안, 내가 몇 캐리 해요? 그냥 아무 일도 없으니까 호그할게, 그냥.
상대 틀에 없다.
아니, 파라님, 왜 그래요?
초월 뺨. 초월 뺐음.
한 번만 더 살려본다.
해볼만해, 해볼만해.
아,
펄스만 조심하면 돼, 펄스만 조심하면 할만해. 얘네 왜 이렇게 안 끊기냐?
할만하다. 이거 진짜 할만하다.
우리 아타 물린다.
야타 또 물려. 아빠 없어?
왠지 뒤에 반피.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아, 힘들어. 이건 무리야.
너무, 너무 힘들게 민다.
파라님, 님 프리 딜이니까 좀 편하게 해, 편하게.
아, 야타님 케어 못해준 거 미안해요.
딸려 하지 말고 그냥 딜만 넣어줘도 돼, 님은.
화물 밀어야 돼요. 화물. 우리 화물 시간 없음.
아, 지금 파란색 붙어 있어서 지상 잘 못 봐줘.
낙사 조심.
shift 해봐.
잠시만.
호커.
얘 애들 너무 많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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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너무 물린다, 진짜. 할만해?
그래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모이라 잡자.
겐지 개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아나 왔다, 아나까지.
안 나왔어.
화물 붙어야 돼요. 화물.
한번 붙어줘야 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화물 밀어주고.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잘했다, 진짜.
아나클, 아씨.
멜신 공법 가능? <laughs> 근데 여기 레킹볼 계속 돌기만 해.
아, 내가 막아줄게.
나 가는 중, 가는.
쏘지마, 쏘지마. 너 살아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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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죽으면 안 돼, 너.
트레 반피.
펄스 빠졌다.
공법 가능?
나 발키리 온.
공법 가능?
디바만, 디바만. 지금 밥을 먹어서 개똥개. 라인판, 라인판.
나이스.
아, 공법 안 좋죠.
아, 미안해, 겐지. <laughs> 아, 중간에 주다가 나와.
두 명 잡았는데. 앞에 두 명 잡았어요.
미안해, 미안해.
그래도.
바로 죽여, 바로 죽여, 바로 죽여.
거점 정리하셈. 천천히. 두 명 잡았으니.
내가 죽을 것 같아서 중간에 뒤로 빠졌어.
아, 까비.
에반데? 그냥 발길 킬게요.
살려야 됨 저거.
어? 왜 안 살려줘?
어.
제발.
메르시 그래. 메르시 컷.
남
이제 갯느시 아니야.
내가 죽음.
겐지 컷.
우리 위도 몰린다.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트래커.
이 호그 케어 좀 빼면서.
얼마나 더 잘라야 돼?
終わらん。
잘한다, 잘한다. 가자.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우리 융화다. 뭐 밀어봐, 밀어봐.
남은 시간
얘네 밀어버릴게 내가 그냥.
우리 지금 위도 프리딜이거든요.
라인 반피.
와. 와, 총알이 없었어. 표창이 없었어.
아, 죽는다. 아, 이거 안 되나.
위도 프리딜인데 딜을
아, 많이 밀었다. 난 많이 밀었어.
아, 진짜 아깝다.
못 잡아.
종료.
서포 노알 정글 시작부터 팀보 없었음?
점수
처음부터 없었던 것 같은데요?
응.
공수 변경.
아,
중간에 뭐 나간다는 그런 게 없었어. 아, 그러니까 내가 케어를 해주고 싶었는데
서포 오알님 맵 계속 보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위도는 아닌 것 같아 저분은.
힐 계속 꼽았는데.
나는 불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호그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그렇지, 우리 조합 힐 별로 안 중요하니까.
제 뒤로 오세요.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가자. 잘 막자.
5, 4,
화이팅. 꼭 이겨야 함.
1.
켈리 좀.
시작합니다.
힐러님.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메르시 너프 당해서 힐량이 안 들어오는 거구나 생각해보니 많이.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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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가는 거 아니라고 했어 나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겐지 1 좀.
응.
그거 알아서 살게 다른 일 해줘.
훨씬 나.
와, 한조 개피, 한조 반피.
선생님 케어.
우리 호구님이 한 명씩 잘라줘야 되는데.
어떡하라.
아,
다시 전장으로.
얼마 일로 오냐? 아니라고 해줘라.
아타컷.
알롱이 달롱이.
어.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한조 완피.
어, 에바야, 우리 너무 따로 놀아.
메르시 완피야, 메르시 완피야.
멜시 컷.
메르시 필. 한조 완피, 한조 완피, 한조 완피.
한조 한조 컷.
나이스, 포커싱 맞춰봐.
나 좀 뺄게 좀. 풀 한번 빨고 갈게.
훨씬 나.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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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겐지랑 다필, 다필, 겐지. 겐지도 필, 겐지도 필, 겐지도 필, 겐지도 필.
겐지 컷.
그렇지.
아, 나이스.
야타 반피. 야타 나한테 컷 못함.
전투는 계속됩니다.
궁극기 온.
한조 그래. 한조 컷.
어,
멜시.
메르시 컷.
라인 라인
라인 필.
완막하자.
라인 개피. 라인 컷. 빼 빼 빼 빼.
다리야, 아, 까비.
저거 못 잡아.
공 네,
Back back back.
슬슬 빼, 빼, 빼.
자탄
우리
너 이거 직결
아니 그거 있나?
공 4개.
돌리자, 모아봐. 직결 돌리자, 직결 돌리자.
초월 있나?
고고고고고고고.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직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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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결. 아, 좀 이따? 힐로, 힐로 써, 힐로 써.
가자.
초월 있을 것 같은데 무섭다.
일어나세요.
이거 레킹볼 불러봐, 이거 빨리. 아, 녹았다.
내 죽지 않아요.
아, 제발 이상한 거에만 안 죽으면 되는데.
잡았어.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잡았어.
살아봐, 살아봐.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에이 헤 해줘야.
거점 푸시 가능?
빼.
제가 곁에 있어요.
라인 라인
거점 푸시, 거점 푸시.
라인 라인.
밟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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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봐. 아타커.
나이스. 잘한다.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자냐. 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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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시.
아, 잘한다, 잘한다, 겐지.
반.
아, 잡았다.
야, 너무,
남은 시간 60초.
눈피 나왔다, 상대.
아, 둔피 좀 무서운데.
나도 준비는 싫어.
둔피 진짜 너무 무서워.
메르시컷.
우리 힐 안 돼.
아, 미안하다.
유리님 힐 안
야, 쟤네 힐러진 없어.
잡았어.
선전해봐.
아, 저
나 궁극기 on. 초월 빼고 들어감.
그냥 이거, 그냥 발키리 쓸게요.
바탄에 있어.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내 시종은
그냥 3발키리 썼어요.
야, 메시컷.
뭐요?
야, 거점 부시러 봐. 레킹볼, 웨스트 밟아봐.
아, 겐지 살릴 수 있으면 가능. 궁극기 있는데.
잠깐만.
감사. 공박 주세요, 바로.
야, 뚜비컷. 라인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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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막았냐? 막았지?
나이스?
아, 뭐야. 나이스 GG.
아, 나이스. 진짜 나이스.
GG. 힘들었다.
<laughs> 다 잘했다.
최고의 플레이.
내가 아니라니.
애기님도 잘했어요.